값,
자, 이번에는 합계 옆에다가 평균, 또 최고, 또 최저 이렇게 한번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답 나온 셀을 클릭하고 이번엔 시그마 누르는 것이 아니라 시그마 옆에 요 점이 있습니다. 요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합계, 평균, 뭐 최대, 최소값이 있으시죠? 평균 클릭한 다음에 엔터 누르면 될 것 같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함수는 자동으로 왼쪽 행을 범위 지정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엔터하게 되면 합계까지 다 포함되어 있죠. 저희는 평균값이 일월부터 유월까지이기 때문에 얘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일월부터 유월까지 범위 지정하고 엔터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여기를 지워볼게요. 그럼 여러분 여기 화살표 눌러서 평균 누른 다음에 무조건 엔터하지 마시고 범위가 잘 돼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엔터 하시면 좋겠습니다. 범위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일월부터 유월까지 범위 지정하고 엔터 하면 되겠죠. 최고값도 최저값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화살표 누르신 다음에 최대값 있으시죠? 여기 클릭한 다음에 범위가 지정 안 돼 있죠. 그럼 일월부터 유월까지 중에서 제일 많이 판매한 개수가 뭔가요? 팔십사 개겠네요. 그럼 여기가 나오겠네요. 답이. 엔터. 또 여기 클릭한 다음에 예, 화살표 누르고 최소값 범위 지정한 다음에 엔터 하게 되면 평균, 최고, 최저값 나왔죠? 범위 지정한 다음에 더블 클릭 하시게 되면 쫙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근데 평균값이 소수점이 나와 있죠? 소수점은 한 자릿수만 나오겠다. 그럼 범위 지정한 다음에 여기 홈 탭에 표시 형식 그룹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요것이 소수점 자릿수 늘리거나 줄이기인데요. 먼저 한번 늘려볼까요? 이렇게 늘렸죠. 그 다음에 줄이기, 줄이기, 줄이기 눌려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릿수까지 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당 평균값, 또 최고값, 최저값이죠. 이번에는 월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이 합계, 평균, 최고, 최저 제목을 복사해 보도록 할게요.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냥 하게 되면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되돌리기 한번 해볼게요. 자, 범위를 지정했죠. 범위를 지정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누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이번엔 선택하여 붙여넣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행렬 바꾸기를 누른 다음에 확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간혹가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합계 답 나온 셀 클릭하고 두 번째 시그마 누르고 엔터.
또 평균 여기 클릭한 다음에 누르고요. 어, 그냥 엔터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합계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범위가 잘못돼서 여기 범위 지정한 다음에 또 엔터. 최고값도 마찬가지입니다. 답나셀 클릭하고 시그마 옆에 화살표 누른 다음에 최대값 범위 잘못됐죠? 엔터. 그 다음에 또 최저도 여기 클릭한 다음에 최소값 누른 다음에 범위 지정하고 엔터 하면 되겠고요. 합계 평균 최저 최저를 범위 지정한 다음에 유월까지 이렇게 나타나게 되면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겠죠? 여태까지는 버튼을 이용해서 함수를 구했지만 이 함수가 어떤 의미인지 정확히 아시면 함수 활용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퀄 누른 상태에서 함수명, 그 다음에 가로한 다음에 셀 주소예요. 그 다음에 에서 또 셀 주소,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범위를 얘기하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콜론이 아니라 콤마면 얘와 얘만 이 함수를 실행하겠다는 뜻이죠. 이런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트 일에 가볼게요. 얘를 클릭하게 되면 이 셀 값이 여기를 수식 입력줄이라고 그러는데 값만 나오지만 함수가 있는 곳에는 이렇게 함수명이 이렇게 표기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average가 평균 함수고요. 이퀄 한 다음에 average, 그 다음에 가로에서 비사에서 지사까지, max는 최고값, min은 최저값 이렇게 돼 있죠. 얘는 클릭해야 함수식이 나오는데 이 셀에서 함수식을 한꺼번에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입력한 것이 아니라 어떤 메일이라든지 어디서 받은 엑셀 파일이라면 어떤 계산으로 되어 있는지 일일이 클릭해야 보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키보드의 단축키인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일 번 왼쪽에 있는 물결 표시 있죠? 여기를 딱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함수식을 이렇게 한꺼번에 볼 수도 있으니까, 아, 여기서는 sum을 썼구나, average, max, min을 썼구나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하려면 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물결 이렇게 표시하게 되면 원래대로 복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